안녕하세요, 찐튜브입니다. 오늘은 용덱입니다. 이번에 쉬바나가 엄청난 상향을 먹었죠. 1렙부터 분노가 생겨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고, 쉬바나로 인해서 뭐 슈퍼 캐리하는 경우가 아주 가끔 한 번씩 생깁니다. 그래서 요번 deck도 동원이랑 그 다음에 용의 전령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용족들을 마구마구 키우는 그런 deck입니다. deck 코드는 아래에 있습니다. 거꾸로 deck이면 요 deck이 그냥 아마도 털릴 거예요. 높은 확률로. 용의 한 끼로 버티면 되나요? 아, 너무 무겁게 떴다. 어떻게 뭐 쉬바나라도 떠야지 뭐 어떻게 여기서 비비고 자시고 하는데 없어 아무것도. 동원.
좀 도와주세요.
상대방 굉장히 빠른데요.
한 번만요.
일단 요걸로 해가지고 1딜로 약간 막읍시다. 다음 턴 생각해보자고요. 동원이 더블.
어호! 싸우기 딱 좋은 날이군요.
딱 좋은 날이군요.
도와주세요.
오케이. 탕탕탕. 어차피 다음 턴 동원 쓸 거니까 이건 좀 넘어갑시다.
드레이븐님의 시간이다.
한 번 더 쓰면 이건 되는데 안 되네. 오우 씨. 용의 숨결은 정말 좋았다.
내 힘은 관중들에게서 나온다.
일로 와봐 임마. 일단 일로 와봐. 좋아요. 복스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그럼 이제 징크스 못 와요. 징크스가 만약 온다 그러면 오.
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. 어우야, 널 보니 빵빵 터뜨리던 옛날 생각나네.
야, 이걸 레벨업을 해?
아, 이대로 쭉.
지렸다. <laughs> 야, 여기서 레벨업을 하네.
좀 도와주세요.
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합시다. 자, 일단 요거를 쓰면, 아니 두 개 못 올라가는구나. 어쩔 수 없이 요걸로 끌고 일단.
우린 용의 화염에서 태어난
끌 수 있는 걸로 최대한 끌어요. 저거 뭐 어쩌겠어.
최대한 끌고 생각합시다.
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요걸로 일단 요거를 끌고요. 요걸로 요거를 끌고 요걸로
전투 준비.
이래 끌고 이래 끕시다. 아낌없이 퍼줘야지 뭐. 오케이. 최대한 버텼어요. 용의 한 끼는 좋구요. 근데 저거를 다 막지는 못하니까 우리가. 뭐죠? 그럼 저래 저렇게 되고 저렇게 땡기니까 요걸로 일단 두 개 처리해. 그 다음 생각합시다. 빵빵. 좋아요. 오,
도와주세요.
이게 최선이죠? 오케이. 거의 다 왔어. 대격변 좋고요. 오! 어그로덱 막았다. 용덱으로 어그로덱을 막았어. 와, 진짜 근근히 승리를 하네요. 요즘에 저 deck이 좀 사기라고 사람들이 말이 많던데. 일단은 용의 한 끼는 좋고요. 일단 턴 넘깁시다. 동원으로 최대한 버텨보도록 하죠. 와우. 조이 때문에 게임이 터질 것 같으니 불길한 예감 뭐죠? 드로우 카드는 없나? 빰빠라빰. 다음 턴에 저걸로 어떻게든 뭐 캐리를 해봐야지. 와우.
멋진 선물 기대할게. 아하!
조이로 또 겁나 들고 가네요. 용의 한 끼.
우리 멍멍이.
하나를 먹어줘요. 동원. <laughs> 쩝. 동원이 정말 좋긴 한데 핸드에 유닛이 없어 지금. 그게 문제예요. 오케이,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용의 한 끼로 동원 써가지고 요거 올릴까요? 그래, 뭐 하나 들고 오지 뭐. 어쩌겠어. 인생을 즐기는 거 뭐지 뭐. <laughs>
내 우주 멍멍이보다 훨씬 작네.
갑시다. 그들이 커진다. 오케이 오케이.
우린 각자 세상을 품고 있어.
점점 키우면서 가봅시다. 아씨, 리신덱 같은 거 나오면 되게 골치 아파지는데.
세상을 용의 날개로 덮으리니!
용의 날개로 덮으리니. 아오.
이 세상에 종말이 다가온다.
들이쉬고 내쉬고.
내쉬고.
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.
이야, 이게 이렇게 되나요? 서로 다른 두 용을 소환합니다. 쉬바나.
용의 피와 데마시아의 심장으로 하프 드래곤, 당신의 분노를 해방시켜라!
해방시켜라. 그들이 해방시켜진다.
내 분노를 느껴봐. 끝장내주마.
고고. 저것도 상관없어요. 안돼! 안돼! 내 쉬바나! 아니, 상대방 왜 쉬바나한테 저렇게 가혹한 건데? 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, 다른 거는 그냥 안 건드리더니만 저거는 굉장히 가혹하게 건드리시네? 왜 우리 쉬바나를 저런 식으로. 거참. 와우! 상대방 아무것도 안 떴어. 야, 그에게 리신은 없었다. 브라보.